옛날 우주별 마을 가장 크고 밝은 별에 오로라핑이 살고 있었어요. 오로라핑은 왕자핑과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지요. 그러던 어느 날 왕자핑이 멀리 여행을 다녀오게 되었어요. 금방 다녀올게. 며칠만 기다려줘, 왕자. 이리야! 왕자핑이 떠나고 얼마 뒤 소원핑이 찾아왔어요. 소원핑은 요술 램프를 들고 있었지요. 아, 배고파. 며칠 아무것도 못 먹었더니 너무 힘들어. 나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있니, 소원? 마음씨 착한 오로라핑은 소원핑에게 맛있는 음식을 나눠주었어요. 고마워. 보답으로 너에게 세 가지 소원을 들어줄게, 소원. 소원핑은 오로라핑에게 들고 있던 요술 램프를 주었어요. 이 요술 램프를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고 정말 힘들고 괴로울 때 요술 램프에게 세 가지 소원을 빌으렴. 그리고 보랏빛 티니핑이 찾아와 자길 따라오라고 해도 절대 따라가서는 안 돼. 아무리 꼬드겨도 절대 절대 따라가서는 안 돼, 소원. 소원핑은 신신당부를 한 뒤 사라졌어요. 오로라핑은 소원 램프를 소중히 간직하며 하염없이 왕자핑을 기다렸어요. 그때 흑화된 트러핑이 나타났어요. 어? 네가 그 오로라핑이구나. 참 화려하고 예쁘네. 날개도 참 탐스러워. 내가 널 닮은 티니핑을 알고 있는데 나랑 같이 갈래? 오로라핑은 소원핑이 했던 말이 떠올랐어요. 분명 소원핑이 보랏빛 티니핑을 따라가지 말랬어. 요 티니핑은 온몸이 보랏빛이구나. 무슨 말을 해도 따라가지 말아야지. 오로라핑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말했어요. 아니, 괜찮아. 난 누굴 기다리고 있어. 금방 돌아온다고 했거든. 여길 지키고 있어야 해. 그러자 트러핑이 다시 꼬드기기 시작했어요. 아, 누굴 기다린다고? 혹시 기다리는 게 왕자핑이니? 어? 그걸 어떻게 알았어? 아, 역시 방금 왕자핑을 만나고 오는 길이었거든. 왕자핑이 어딜 다친 것 같던데. 그래서 여길 못 오고 있는 걸 수도 있겠구나. 날 따라와. 내가 왕자핑이 있는 곳으로 데리고 가줄게. 뭐? 왕자핑이 다쳤다고? 그래서 늦은 거였구나. 왕자핑, 내가 구해줄게. 결국 오로라핑은 트러핑의 검은 속셈에 넘어가 따라가고 말았어요.
<laughs> 어디까지 가야 하는 거야? 왕자핑은 안 보이는데? 하하하, 그 말을 믿고 있었다니. 후. 트러핑이 입김을 내뿜자 오로라핑과 꼭 닮은 티니핑이 나타났어요. 널 닮은 티니핑을 보여준다던 내 말 기억하지? 여기 널 꼭 닮은 티니핑이야. 이제 이 아이가 널 대신에 오로라핑으로 살 거야. 그리고 넌 평생 이곳에 갇혀 살게 될 거라고. <laughs> 가자! 안 돼! 내가 속았구나. 트러핑이 가짜 오로라핑과 사라지자 오로라핑은 투명 상자에 갇히고 말았어요. 도와줘. 날 좀 여기에서 꺼내줘. 가짜 오로라핑은 진짜 오로라핑인 척 왕자핑을 기다렸어요. 이랴! 오로라핑, 너무 늦어서 미안. 여행하다가 마차가 망가지는 바람에 고치느라 늦었어, 왕자. 괜찮아. 아, 왕자핑이 없는 동안 친구가 생겼어. 그동안 날 지켜주고 함께해준 소중한 친구야. 이제 우리와 함께 지냈으면 해. 가짜 오로라핑은 트러핑을 좋은 친구인 것처럼 소개했어요. 사실을 전혀 모르는 왕자핑은 트러핑에게도 잘 대해주었어요. 하지만 트러핑은 이려, 이려, 어, 으아! 왕자핑을 다치게 하고 잘 먹을게, 왕자. 아, 배가, 배가 너무 아파. 상한 음식을 주어 왕자핑을 점점 병들게 하였어요. 어느 날 왕자핑은 가짜 오로라핑과 트러핑에게 말했어요. 몸이 좋지 않으니 마음도 병드는 것 같아. 기분 전환할 겸 우리 멀리 소풍을 다녀오는 건 어때, 왕자? 왕자핑은 가짜 오로라핑과 트러핑을 태우고 소풍을 갔어요. 이려! 이려! 트러핑은 생각했어요. 좋아, 오늘이 기회야. 왕자핑도 이제 꼼짝 못하게 해주마. 여기가 좋겠다. 아, 공기도 맑고 이제 좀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. 오로라핑, 어때? 너도 좋지 않니? 응, 네가 좋으면 나도 좋아. 아, 왕자핑, 말에서 내려 나와 같이 저 숲에 가는 건 어때? 저 안에 맛있는 과일이 가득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. 같이 가자. 왕자핑은 가짜 오로라핑에게 속아 함께 숲으로 갔고 트러핑 혼자 남았어요. 하하하, 역시 내 계획대로 잘하고 있군. 가짜 오로라핑이 왕자핑을 데리고 간 사이 난 이 마차와 말을 없애주겠다, 트러. 후. 트러핑이 입김을 불자 왕자핑의 말과 마차가 사라졌어요.
아이쿠!
이런, 마차를 타고 있을 때 사라지게 하면 안 되는 거였어, 트러.
이 모습을 투명 상자에 갇힌 오로라핑이 지켜보고 있었어요. 안 돼! 왕자핑이 위험해! 가짜 오로라핑에게 속아서 자신이 병들어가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있구나. 왕자핑이 돌아오면 트러핑이 또 어떤 짓을 꾸밀지 몰라. 어서 내가 막아야 해. 오로라핑은 가짜인 줄 모르고 속고 있는 왕자핑을 보고 있으니 너무나 괴로웠어요. 하지만 그때 소원핑이 나타났어요. 날 기억하니? 이제 내가 준 걸 쓸 때야, 소원. 너의 소원이 꼭 이루어지길 바래, 소원. 아, 소원핑이 주었던 요술램프! 오로라핑은 품에 간직하고 있던 요술램프를 꺼냈어요. 그리고 마음을 가득 담아 소원을 빌기 시작했어요. 왕자핑과 함께 있는 티니핑은 가짜라는 걸 알게 해주세요. 오로라핑은 요술램프의 첫 번째 소원을 말했어요. 아니 잠깐! 넌 진짜 오로라핑이 아니잖아. 왜 진짜인 척 날 속인 거지? 그럼 진짜 오로라핑은 어디 있는 거야? 들켰군. 오로라핑! 오로라핑! 오로라핑의 첫 번째 소원으로 가짜란 걸 알게 된 왕자핑은 진짜 오로라핑을 찾아 헤맸어요. 오로라핑! 오로라핑! 어? 왕자핑이 날 찾고 있어. 왕자핑, 여기야. 나 여기 갇혔어. 왕자핑! 오로라핑은 열심히 왕자핑을 불렀지만 투명 상자에 갇혀있어 왕자핑은 그 소리를 듣지 못했어요. 안 되겠다. 두 번째 소원을 써서 이 유리상자에서 나가야겠어. 내 두 번째 소원은 날 여기에서 꺼내줘. 오로라핑이 요술램프의 두 번째 소원을 말하자 투명 상자가 사라졌어요. 드디어 나왔다. 왕자핑, 여기야. 나 여기 있어. 오로라핑, 여기 있었구나. 그동안 힘들었지? 난 그것도 모르고 가짜 오로라핑 꾀에 속아 널 힘들게 했구나. 흥! 여기서 끝난 줄 알아? 내가 존재하는 이상 너희의 행복은 끝이야. 후! 안 돼! 더 이상 우릴 괴롭히지 마! 내 마지막 소원은 모든 방해 없이 왕자핑과 행복하게 해주세요. 그따위 소원으로 날 막을 순 없어! 어? 뭔 바람이지? 오로라핑이 마지막 소원을 빌자 트러핑을 향해 강한 돌풍이 불기 시작했어요. 으, 이게 뭐야? 트러핑은 왕자핑과 오로라핑 주위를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 계속해서 돌기 시작했어요. 아이고 힘들어. 나 좀 살려줘. 멈출 수가 없어, 트러. 쉬지 않고 뛰던 트러핑은 힘이 쭉 빠진 채 쓰러져 사라졌고, 그렇게 오로라핑과 왕자핑은 우주별 마을로 돌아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오로라핑, 왕자핑. 상상츄 티니핑 이야기 극장 재미있었나요? 재미있었다면 구독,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상상츄는 재미있는 이야기로 또 찾아올게요. 안녕.